Hi everyone, I'm Catherine. Welcome to my class. 미드 영화 shadowing 강의 순서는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 먼저 자막을 보지 않고 오늘 배울 장면을 함께 봅니다. 그 다음은 대사별로 발음과 표현, 문법을 공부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장면을 다시 보면서 세 번씩 shadowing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영어 shadowing은 캐서린 어학당. Hi everyone. 오늘은 Day three 또 함께 공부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이제 토마랑 에밀리가 처음으로 만나는 장면이 나오는데, 자, 우리 두 번째 줄에 에밀리 대사로 가셔서
Do you think he's her son or her lover?
Oh, um, I I was just watching to see if the Caesar salad is really worth twenty euros. Oh, um, I I was just watching to see if the Caesar salad is really worth twenty euros. Oh, um, I I was just watching to see if the Caesar salad is really worth twenty euros.
Oh, I was just watching 한 다음에 살짝 끊고 to see if the Caesar salad is really worth twenty euros. 저는, 저는 그냥 보고 있었어요 해서 의미 덩어리가 여기서 끊기고요. 우리 뒷부분에 강세받는 부분들 체크하면 to see if the Caesar salad is really worth twenty euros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중요한 거는 여기 see if 요거 색깔을 칠하시고요. 우리 이거는 오른쪽 공백으로 와서 필기를 좀 하실 건데 우리 if가 이제 접속사잖아요. 그래서 뒤에는 주어, 동사 이제 요런 식으로 절이 오게 되어 있는데 얘는 크게 이제 뜻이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거. 그쵸? 만약 뭐뭐라면 해서 조건을 나타내는 경우 하나. 근데 이제 그게 끝이 아니고요. 또 어떤 뜻도 있냐면 뭐뭐인지 아닌지 이제 요런 말도 있어요. 그러면 위에 거의 뜻인지 아래 거의 뜻인지를 어떻게 아느냐? 우리 두 번째 뜻일 때는요. 우리 if가 어떤 식으로 오냐면 앞에 동사 see 알다죠. 그 다음에 know 요것도 알다죠. 그 다음에 뭐 물어보다 ask 이제 요런 동사들 다음에 이 동사 뒷자리 이 목적어 자리에 if절이 온다. 그럼 그럴 때 if는요 뭐뭐인지 아닌지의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도 see라는 동사 뒷부분에 지금 요렇게 절이 온 상황인 거잖아요. 그래서 뭐뭐인지 아닌지 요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서 시저 샐러드가 진짜 이십 유로 값을 하는지 아닌지를 나는 보고 있었어요. 그거를 알아보고자 궁금해서 보고 있었죠. 이제 이런 의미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여러분 worth, worth 요거 색깔을 칠하시고 요거를 많은 분들이 단어를 정확하게 잘 모르시는데 worth 요거 자체는 품사가 여러분 형용사예요. 형용사. 그리고 뜻은 가치가 값이 얼마인 요런 말이에요. 형용사니까. 그래서 가치가 얼마가 나가다, 얼만큼의 값어치를 한다 이렇게 서술어로 쓰고 싶으시면 여러분들 앞에 뭐를 연결하셔야 돼요? 그래서 비동사를 연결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동사가 되는 거예요. 다시 Worth 요렇게만 쓰면은 얘는 형용사라서 얼마의 값어치를 하는, 얼마의 값이 나가는 이런 말이어서 동사 서술어로 쓸 거면 앞에 비동사를 붙여야 값이 얼마가 나가다, 가치가 얼마다 요런 의미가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이십 유로 정도면은 한국 돈으로 얼마 정도 할까요? 한 삼만 오천 원 정도 되나요? 시저 샐러드가 시저 샐러드 주제에 삼만 오천 원은 좀 비싸죠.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She's forceful, a bit controlling. Like a mother. She's forceful, a bit controlling. Like a mother.
Forceful, controlling 요 단어 두 개의 색깔 칠할게요. 요거 지금 유의어예요. 같은 단어라서 forceful 강압적인, 강요하는, controlling 하면은 자기가 이제 말 그대로 컨트롤하려고 드는, 그래서 강압적인 요런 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남한테 지시하기 좋아하고 명령하기 좋아하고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쥐락벼락하고 싶은 사람을 묘사할 때, 그렇게 성격을 묘사할 때 우리가 쓸 수 있는 아주 유용한 표현입니다. Forceful, controlling 잘 알아두시고요.
I have a master's in communication. I have a master's in communication. I have a master's in communication.
여러분들 전공 얘기할 때 그 전공의 학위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have 동사 쓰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 학위 타입을 쓰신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떤 분야 여러분들의 전공을 전치사 in을 연결하셔서 쓰시면 돼요. 우리 뒷부분에 communication, communication 얘는 강세가 communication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communication 하셔야 되고 의사소통이라는 말이어서 우리나라 말로는 뭐 언론정보학과, 신문방송학과, 미디어학부, 광고홍보 이제 요런 학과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 여기서 a master's 요거 나오잖아요. 요거는 또 어떻게 질문이 많이 들어오냐면 선생님 지금 이게 학위 하나짜리인데 이 S는 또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세요. 요거는 우리가 오른쪽에 요 사진으로 제가 갖고 온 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학위가 종류가 어떻게 있냐면 일단은 이 년제 대학교를 나오면 받게 되는 게 전문학사, 한국어로 전문학사라고 하는 게 영어로는 associate degree 이렇게 불러요. 전문학사 associate, 강세가 associate, associate degree 이렇게 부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 년제 대학교를 나오면 받게 되는 게 이제 학사라고 해서 bachelor's, bachelor's degree 뒤에 degree 요거를 떼버리고 그냥 bachelor's 이렇게 불러요. 그 다음에 master's 이게 이제 뭐가 돼요? 그쵸? 석사가 되는 거고 그러면 이제 박사 학위는 뭐라고 해요? Doctorate 이렇게 부르죠. Doctorate. 그래서 여러분 박사만 돼도 다 doctor예요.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doctor 하면은 병원에 있는 의사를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박사 학위를 딴 그 박사들과 병원에 있는 그 의학 박사들을 구분하기 위해서 그 의학 박사들, 의사들은 medical doctor 해가지고 줄여가지고 엠디 이렇게 많이 부릅니다. 그것도 여러분 상식이니까요. 잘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보면 우리 에밀리가 뭐에 석사학위가 있냐면 communication에 석사학위가 있어요. I have a master's in communication. 이렇게 강세는 I have a master's in communication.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So how are we gonna know who wins this little wager? So how are we gonna know who wins this little wager? So how are we gonna know who wins this little wager?
So how are we gonna know who wins this little wager? 이게 조금 어려운데 여러분 조금 발음 어렵다 하시면은 이 who로 시작하는 의문 대명사 절 앞에서 한번 끊어가시면 돼요. How are we gonna know? 이렇게 강세를 받는 부분은 핵심어인 know 요게 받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 발음이 how are we gonna know? 이렇게 하셔도 틀리지는 않고요. 좀 더 fast하고 smooth하게 shadowing을 하실 거면 요거를 자연스럽게 연음하셔서 how are 이게 아니고 how, how, how are we gonna know? 요렇게 그 다음에 뒷부분 강세 받는 부분 who wins this little wager 이렇게 누르시면 되죠. 그 다음에 여기서 this 할 때 원래 이 th 발음이 윗니와 아랫니 사이로 혀를 이렇게 내미셔가지고 the, the, the 요 발음이잖아요. 근데 역시나 앞에 있는 단어랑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음을 해서 좀 더 fast하고 smooth하게 발음을 치실 거면 이 혀를 윗니와 아랫니 사이로 다 안 내미셔도 돼요. 혀를 윗니 뒷부분에만 살짝 갖다 대서 win this, win this 이렇게 who win this little wager 해주셔도 된다는 거. 다시 이 this 발음할 때 혀를 윗니 아랫니 사이로 완전히 내밀면 who wins this little wager 이렇게 하면은 속도가 느려진단 말이에요. 자연스럽지도 않고. 그래서 혀를 윗니 뒷부분에만 살짝 갖다 대서 who wins this little wager, who wins this little wager 이렇게 해주시면 된다는 거.
I guess we have to sit here until they reveal themselves. I guess we have to sit here until they reveal themselves. I guess we have to sit here until they reveal themselves.
고요. Until they reveal themselves 할 때 얘도 마찬가지로 우리 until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니까 그 앞에서 한번 끊어주시면 돼요. I guess we have to sit here. We have to sit here 이렇게 하시고 until they reveal themselves 해서 요거 단어 자체가 강세가 여러분 여기 이음절에 있어요. 그래서 reveal, reveal themselves 이렇게 똑같이 해주시면 되고
And then for the rest of the day, no one would talk to me at work. And then for the rest of the day, no one would talk to me at work. And then for the rest of the day, no one would talk to me at work.
강세받는 부분 for the rest of the day 이렇게 되죠? For the rest of the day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뒷부분에 no one would talk to me at work 강세받는 부분 no one would talk to me at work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요거에서 o 발음이 여러분 no 이게 아니에요. O 발음이에요. O. 그래서 no 이렇게 돼야 돼요. No, no one, no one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는 발음 어떻게 돼요? Would, would 이렇게 되죠. No one would talk to me 이렇게 하시고 at work 하시면 되죠. 우리 at work 하면은 직장에서 일터에서 그러니까 아무도 직장 사람들이 나, 나랑 얘기하려고 들지 않아요. 이렇게 되고 우리 여기서 would 요거 이렇게 색깔 칠하십니다. 우리 would 이거 굉장히 중요한데요. 얘 뭐랑 같은 말이냐면 refused to 랑 같은 말이에요.
Who's that third guy? Well, we're never gonna know who won the bet. Who's that third guy? Well, we're never gonna know who won the bet.
Who's that third guy? Now we're never gonna know who won the bet.
Now we're never gonna know who won the bet. 우리 강세 받는 부분 찾으면 일단 부정어들은 강세를 보통 받죠. 그래서 we're never gonna know. No 한번 받고 who won the bet 이렇게 되네요. Who won the bet? We're never gonna know who won the bet. 이렇게 얘도 좀 말이 빠르다 하시면 역시나 who 앞에서 이렇게 한번 끊어가시면 돼요. 쪼개서. 그 다음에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거죠. 요거 we're 맞지만 한 번 더 축약되면 were, were 굉장히 짧게 난다. 그래서 에밀리도 실제로 그렇게 발화를 했어요. Now we're never gonna know who won the bet. 요렇게. 그 다음에 우리 요거 표현 볼까요? 어, 내기에서 이기다 할 때 bet 이게 이제 내기예요. 그래서 win the bet 이렇게 쓰면은 내기에서 이기다. 그래서 이 won이 뭐의 과거예요? 그쵸? Win, won, won 이렇게 해서 요거 두 번째 거.
I don't care about the bets. Just wanted to keep talking to you. I don't care about the bets. Just wanted to keep talking to you. I don't care about the bets. Just wanted to keep talking to you.
그 다음에 아래 마지막 I just wanted to keep talking to you. 우리 여기서 뭐가 중요하겠어요? 그쵸? Keep 색깔, 그 다음에 ing 색깔 밑에도 잘 나와 있죠? 얘도 필수적으로 아셔야 되는 표현이에요. 계속해서 뭐뭐하다 이제 요런 말로 keep 다음에는 이제 ing가 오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발음 보시면 요게 I just wanted to keep talking to you 이렇게 하셔도 틀리는 건 아니지만 미국 영어에서는 조금 어색해요. 우리가 이렇게 엔티로 끝나는 단어 want 요런 것들은요, 이 t 발음이 떨어져요. 그래서 I just wanted to 이렇게도 틀리는 건 아니지만 I just wanted, I just wanted to keep talking to you 이렇게 된다라는 거 그거까지 챙겨두세요.
We could talk someplace else.
We
We could talk someplace else. We could talk someplace else.
could talk someplace else. 다른 어떤 공간에서 얘기할 수 있어요. 얘기하는 건 어때요? 이런 말인데 우리 여기서는 뭐가 중요하겠어요? 그쵸? Could. 여기다가 또 색깔 칠하시고요. 얘도 Emily in Paris 시즌 내내 제가 누누이 강조 드리는 건데 많은 분들이 could 하면은 아, 얘가 can의 과거니까 어, 할 수 있었다겠네? 이렇게 과거의 능력만 뜻 있다라고 잘못 알고 계시는데 이거 맞다 그랬어요? 틀리다 그랬어요? 그쵸? 그렇지 않다라고 했죠. 요거보다 많이 쓰이는 거는요. 언제 쓰여요? 그쵸? 현재나 미래에 가능성, 가능한 일에 대해서 얘기할 때 우리가 쓰죠. 근데 이 가능한 일은요. 아, 그럴지도 몰라. 그거 가능해. 이렇게 확신의 정도가 오십 퍼센트 정도로 높은 거는 아닐 때 써요. 그리고 또 언제 쓰냐면은 불가능한 것을 그냥 가정에서 말할 때. 그래서 우리 전 시간에 배웠었죠. 그 피에르 카도 만나러 가가지고 I could in your clothes 이렇게 얘기했었잖아요. 그게 이제 가정할 때 쓰는 거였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현재나 미래에 가능한 것을 뭐 할 때 쓸 수 있어요? 그죠? 제안할 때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의 could는 일, 이, 삼 번 중에 뭐에 가까울까요? 그쵸? 이제 삼 번에 가까운 거예요. 우리 딴 데 가서 얘기하죠. 요런 말이라는 거. 오늘은 여기까지. I'll see you tomorrow. Bye bye.
자, 여러분 오늘 수업 어떠셨나요? 녹화 강의, 워크북 무료 PDF, 발음 피드백과 영작 첨삭까지 영어 shadowing 스터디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클릭하시고 네이버 스토어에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수업에서 만나요. 영어 shadowing은 캐서린 어학당.